오 위는 유벤투스. 원톱은 이십일 챔스 신바뚜, 사이드는 네드베드, 키에사, 공미는 지단. 무려 공격진 전원 양발이다. 슈팅이 상당히 맛있어 보이지? 심지어 감차 체인점, 델 피에로도 취향에 따라 사용 가능하다. 포그바 짝인 비달로 급여 다이어트 좀 해주고, 윙백은 산드루, 칸셀루, 센터백은 브레메르, 스투라로, 마지막으로 골키퍼는 급여 맞춰서 제춘이. 단점은 센터백 라인이 살짝 애매하다는 것. 사 위는 레알 마드리드. 레알은 우선 두 가지 선택지가 존재한다. 한 번은 현역 팀 컬러를 받으면서 짜는 것. 원톱은 주공돈, 공미의 유로 벤제마를 넣어주면서 사이드에는 브라질 듀오, 수미의 마요, 알라바 이런 식으로 짜주면 된다. 중거리가 개구져서 마요를 못 써먹겠다 하면은 에시앙을 써도 무방. 쿠르투아는 어떻게든 십구 밀리미터를 구해서 은카 만들어라. 두 번 선택지는 아예 현역 팀 컬러를 포기하는 것. 이런 식으로 짜주면 된다. 마찬가지로 수미에 크로스, 에시앙, 카제미루 원하는 거 써주면 끝. 삼 위는 첼시. 원톱은 양발의 파에토, 양발 윙어 페드로, 조콜, 공미는 저렴해진 방탄굴, 수미는 발락, 에시앙, 센터백은 토티 리디거, 토모리. 토티 리디거가 진짜 좋다는 평가들이 많다. 외우라고 했지. 첼시 사이드백은 리제, 칠을. 마지막으로 키퍼는 쿨투이스. 이 위는 바이에른 뮌헨이다. 톱에는 캡 레반, 천억 스쿼드에서 레반에 무슨 반을 태우냐 라고 할 수 있는데 뮌헨은 이게 맞다. 윙의 샤키리, 리베리, 그나브리 등 가성비가 뛰어난 자원이 너무 많기 때문에 괜춘. 공미는 무난하게 롤리시치, 수미는 발락 고레츠카, 센터백은 파바리카. 내가 양발 풀백 페티시가 있다 하는 사람은 람, 브레메 써도 됨. 확실히 둘 다 감차가 돼서 풀백으로 감차 때리고 다니면 재밌긴 함. 일 위는 역시 한국, 첼시, 뮌헨, 레알, 한국 Let's go. 원톱은 박주영, 귀속이지만 써야함. 공미는 참치형, 윙은 케인과 고정운, 수미는 캡상철, 이창민, 풀백은 악마의 왼발, 히바우두 뺨싸대기 때려버리는 이기제와 김태환, 수비는 김민재와 실축해서 센터백이 아니었던 차두리 형님, 골키퍼는 범신. 이 팀은 어떻게 천억으로 이런 성능이 나오는 거지?